판매순위 탑텐 o 1 i p t a i n Jung p i p a m 위 e o p t 판매순위 u 판매 순이 탑텐 중 5위. 판매 순위 탑텐 중 3. 판매 순위 탑텐 중 3위. 판매 순위 탑텐 중 2위. 판매 순위 탑텐 중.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려요.